안녕하십니까. 저 박문재입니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미국 주류사회에서 West Nile virus라고 그래가지고 문제가 돼가지고서는 보건부에서 신문에도 내고 통지도 하고 그래서 의사들한테도 이 West Nile virus에 대한 조심을 하라고 그러는 통지가 많이 나와서 특히 미시간 지역에서 이 병이 많이 발견이 돼가지고 현재로서는 제가 알기로는 270명 정도의 미시간에서 이 병에 걸린 사람이 있다고 그러는데, 이 병은 우리가 예방할 수가 있고 또 예방할 수가 있고 컨트롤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병의 내용을 잘 알고 증상을 잘 알고 그러면 우리가 미연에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꼭 여기에 관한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West Nile virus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우리들은 이 병을 어떻게 알고 있느냐면 한국에도 있었습니다. 이건 한국에서는 뇌염이라고 했습니다. 뇌염이라고 했어가지고 과거에 우리 한국에서 위생 상태가 좋지 않고 이럴 때 여름에 모기에 의해 가지고 병이 발생된다, 전염이 된다 그래가지고 모기 구충제를 갖다가 써야 한다는 이런 말을 하고 걸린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돌아가신 분도 많고 이랬었습니다. 그게 이제 뇌염이죠. 뇌염의 일종이고 영어로 얘기하면 West Nile virus라고 그러고 encephalitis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바이러스에 의한 전염병입니다. 바이러스. 그렇기 때문에 항생제가 없고 일단 걸리게 되면 거기에 대한 증상을 갖다 대응해 가지고 입원해 가지고 치료를 받아야 하는데, 이것은 우리가 병을 갖다가 미연에 방지할 수 있고 병이 나기 전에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교육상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이게 모기에서 대한다고 여러 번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모기가 그 바이러스를 갖다가 있어가지고 그 바이러스 모기한테 물리면은 피부를 통해 가지고 혈류로 들어와 가지고 이 바이러스가 그래서 뇌염이 걸리게 됩니다. 그럼 또 이 모기는 또 새, 그 영어로 crow라는 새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게 아마 까치라고 그럴 거예요. 까치를 통해 가지고 또 그 바이러스가 있어서 예를 들면 어디 가시다가 새가 죽은 게 길에 있거나 하면 절대로 만지거나 그러지 말고 보건부에다가서는 저 health department에 보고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만지지 마시고. 자, 그러니까 모기를 의해서 걸리는 병이니까 모기에 물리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한데, 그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간단할 것 같은데 사실 그게 약간 복잡합니다. 첫째, 모기 어디 밖에 나가려면은 특히 아침하고 저녁 때 모기 구충제, insect repellent라고 그러죠. 드럭스토어에서 사는 그걸 이제 바르고 충분히 바르고 이제 노출을 하지 않도록 하고서는 이제 나가야 하고, 예를 들면은 풀을 깎는다든가 산에 가가지고 나무를 캐러 간다든가 할 때 여기 아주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알아보니까 그 구충제, 모기를 없애는 구충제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더군요. 가보니까. 그런데 한 종류만 자꾸 매일 쓰면 안 된다고 그래요. 두어 가지를 사가지고, 예를 들면 벌초를 하시는 분들은 매일 딴 약을 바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기를 갖다가 모기에 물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또 요새 날씨가 이제 가을이고 하니까 밖에 나가가지고 고기를 굽는다든가 이제 피크닉을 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도 약을 바르는 것도 그렇지만 또 모기향이라는 게 있죠. 모기향을 갖다가 뿌려가지고 거기 같이서 피크닉 하는 사람들한테 모기가 덤벼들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하고, 또 하나는 집 근처에 조그만 호수가 있다든가 물이 고여 있거나 하면은 가능하면 그걸 드레인 해가지고 물을 빼버리도록 하시고, 또 이 홈디포에 가거나 드럭스토어에 가면은 그런 데다 뿌리는 물약이 있습니다. 그런 데다 이제 뿌려가지고 모기가 거기서 서식을 하지 못하게 해서 예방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증상은 어떻게 되냐면 처음 증상이 여러 가지인데 첫째 증상은 밖에 나가서 모기에 물렸다는 그런 역사가 있고, 그런 다음에 열이 생깁니다. 열이 있어가지고 감기 들리시고 열이 막 있고, 그 다음에 골치가 아픕니다. 이게 뇌염이니까 머리가 두통이 있고, 그리고 토끼가 있고 토하게 되고, 그렇게 돼 있고, 또 하나는 마비가 될 수 있습니다. 안면신경이라든가 팔다리 같은 데 마비가 되고 저리고, 이러고 이제 심해지면 이게 폐까지 갈 수 있어 폐염으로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는 전신마비가 돼가지고 의식을 잃을 수도 있고, 그건 이제 계속 초기에 치료를 못 받아가지고 그게 계속해서 나빠지면은 전신마비가 돼서 그래가지고는 그렇게 되면은 돌아가실 수가 있고 합병증으로 의해 가지고. 그래서 이게 사실 좀 예방 가능하고 우리가 무슨 병이라는 거 알고 이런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조기에 치료를 안 하고 예방을 안 하면은 치명적인 병으로 들 수 있는 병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West Nile virus라고 그러는데 예방하는 데 중요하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모기에 물리지 않도록 절대로 해야 하고, 죽은 새 같은 걸 길에서 볼 때 이것을 만지지 마시고, 그리고 조금이라도 증상이 있어가지고 열이 있고 머리가 두통이 있고 얼굴이 좀 마비가 되는 것 같은 기분이 나고 경기가 있고 이런 경우에는 그렇게 오래 기다리지 마시고 곧 의사한테 가거나 병원에 응급실에 가거나 해가지고 조기 치료를 하셔야 합니다. 미시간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270 케이스가 발생했다고 그렇게 보고가 돼 있으니까 여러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